아하, 떡볶이를 먹어야지. 그래, 떡볶이 먹자.
떡볶이 먹을 사람.
나. 수현이가, 수현이가 쏴. 와, 이거 뭐야. 호두 분식이래, 호두 분식. 와, 떡볶이 맛있겠다. 오, 떡볶이 튀김, 야, 튀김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
튀김은 얘도 골라주세요.
어, 금액이 얼마인데? 오징어 세 개, 핫도그 이천 원, 아사히꼬치 이천 원. 이사, 지나, 이사, 통과, 통과, 통과. 아, 이거 맛집이네. 어디, 어디? 아, 여기도 있네. 여기는 왕관에 호떡, 호떡도 있네. 와, 여기도 맛있겠다. 아, 저준만 이렇게 많네. 오, 떡볶이. 떡볶이. 와, 김말이 장난 아니다. 진짜 크다. 먹어, 거기서 좀. 먹어.
영진 슈퍼가 또 있어? 저기 영진 운수도 있는데.
<laughs> 근데 끝인데? 여기 끝인데?
영진 슈퍼. 영진이 뭐 슈퍼 내가 그래.
<laughs>
진짜야.
명진 운수도 있는데. 가자, 이제.
운수가 짱이지.
그만 먹어, 이제. 끝.